삼백육십오 일 할인 분양을 도와드리는 싸다구티비의 반갑습니다. 춘마팀장입니다.
어, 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팀장님. 어, 여기 날씨가 많이 선선해졌죠?
네. 아, 너무 시원하죠?
오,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이제 무더위는 가신 것 같아요. 이제 선선한 가을과 겨울을 맞이할 때입니다.
어, 또 겨울 되면 추울 것 같은데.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많이 추워.
팀장님, 간단하게 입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그렇게 오늘 준마팀장이 나와 있는 현장은요, 정말 인기가 많은 현장이죠.
오, 여기 진짜 빨리 분양된 거 알고 있어요.
네, 빨리 분양돼서 <laughs> 건축주가 바빠. 지금 건물 올리고 있어요.
어, 여기 옆에도. <laughs>
<laughs> 빨리, 왜냐면 분양이 빨리 되니까 빨리 지어야 될 거 아니에요?
맞아요.
그래서 지금 발등에 불났어.
<laughs> 알겠습니다.
네, 오늘의 현장은요, 두 개 동인데요. 지금 한 동부터 오픈이 시작됐는데 벌써 다섯 세대가 계약이 완료됐다고 해요. 오늘의 집의 분양가는요, 삼억 좀 넘어.
뭐야, 그게.
조금, 조금만 넘어. 그렇게만 알고 계세요.
삼억이랑 삼억 천은 안 넘지?
에이, 안 넘어.
아, 알겠습니다.
네. 실입주금 같은 경우에는요, 포천 통틀어 정말 최저 실입을 자랑하는 현장이거든요.
최저실이면 얼마 뭐 얘기를 해야지.
아, 그냥 의지만 갖고 와봐봐.
아, 그럼 팀장님만 믿으면 되는 거야?
<laughs> 저 개 짖잖아 지금.
<laughs> 아, 알겠습니다.
어, 그래, 알았어. 평수는 삼십팔 평형 정도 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주차는 라인만 백 퍼센트 짜투리 공간 있거든요. 한 백오십 퍼센트까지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인프라 같은 경우는요, 대진대역 칠 호선 호재 아시죠? 최인근에 있는 현장입니다. 생활 인프라 홈플러스, 씨지브이, 이마트, 큰 대형 병원까지 인근에 있고요. 우리 선단 아이씨 자차 일 분 내에 위치해 있으니까요. 서울 나가기 아주 좋습니다. 바로 가실게요. 우리 실내 가시기 전에 평지로 이루어졌으니까요. 유모차나 자전거 아주 어르신들 무릎 아프실 때 정말 편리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씨씨티비 설치되어 있어요. 보안 걱정하지 마세요. 한 층에 두 세대로 이루어져 있어요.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실게요.
아, 팀장님, 요즘 엘리베이터 없는 신축도 있어요?
네. <laughs> 물어볼 거야. 가자. 내렸쥬.
예.
있는 거 봤쥬?
예.
<laughs> 전실 공간 바로 가실 건데요. 전실 공간이 나는 이렇게 장이 안쪽으로 있는 게 더 넓고 깔끔해 보이는 것 같아요. 신발장이 안쪽에 있어. 들어오세요.
와, 근데 팀장님 전실 되게 이쁘다.
이쁘죠?
오, 예.
여기는 신발장이 작아서 한이 맺힌 건축주인가 봐. 신발장을 아예 도대체 몇 칸이니? 상부장, 하부장 합쳐서 여덟 칸에 허리 선반에 떼움 시공되어 있고요. 뒤쪽으로도 팬트리냐고요? 아이, 건축주님이 신발장에 한이 맺혔다. 여기까지 신발장입니다.
와, 이 정도 <laughs> 신발장이면 뭐 말이 말이 없다.
그니까요. 우리 주부님들 청소하기 편하게 디딤석 마련해 드렸고요. 중문은 스윙도어로 블랙으로 깔끔하게 해드렸네요. 첫 번째 방부터 소개해 드릴 건데요. 사이즈가 삼천오백에 삼천.
오, 여기도 사이즈 괜찮다.
아우, 방이 오늘의 집은 널찍널찍하게 다 빠졌어.
오, 여기도 진짜 사이즈가 만만치 않아요.
음, 만만치 않죠? 포천이니까 가능합니다. 위쪽으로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전면창도 시원시원하게 시공되어 있네요. 바로 옆쪽에 메인 욕실이 있거든요. 메인 욕실 사이즈가 와, 좋다.
오, 사이즈 괜찮아요.
파티션이나 욕조가 들어갈 수 있다라고 그러면 사이즈는 말해 뭐합니까? 해바라기 샤워기하고 파티션 기본적인 도기 제품들 잘 시공되어 있네요. 두 번째 방 바로 있는데요. 사이즈가 삼천오백에 삼천사백이에요.
와, 나 팀장 여기 안방 아니야?
아까 아재 팀장님 우리 사이즈 될 때 안방인 줄 알았죠?
오, 맞아요.
두 번째 방이에요.
오, 진짜 크다.
<laughs> 진짜 크죠?
네.
이쪽으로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전면창도 잘 시공되어 있고, 오늘의 집은요, 싹 다 에어컨이 네 대 들어가 있어요. 뭘까요?
팬트용 아니지.
<laughs> 우리 아빠 반성의 방 아니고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팬트리가 아니고 시스템장 하셔가지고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위쪽으로 창문 내어져 있거든요. 곰팡이나 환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어, 뭐 하시는 거예요?
<laughs> 자꾸 붙냐. <laughs> 우리 주방 공간 가실 건데 왜 인기가 많았냐 하면 주방을 보시면 아실 거예요. 어떠세요?
우와, 진짜 너무 예쁘다.
사이즈 진짜 크죠?
오, 진짜 크고 너무 예뻐요.
방 크고 거실 크고 주방 큰 걸 원하시는 분들은요, 오늘의 집 강추드립니다. 보통의 팀장님 보시면 우리 아일랜드 식탁으로 되어 있잖아요.
맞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아일랜드 식탁 많이 안 쓰더라고. 그래갖고 개방감 있게 이렇게 시공해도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우측으로 보시면 우리 요즘 아파트에서도 많이 시공하는 시그니처 장이라고 해가지고요, 홈바로 사용하셔도 좋고요. 와인이 있으시거나 그릇이 많으신 주부님들은 여기에다 이렇게 싹 배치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어, 근데 팀장님, 근데 여기 식탁은 없는데?
네. 그러니까 여기 아일랜드 뺐잖아요. 위쪽으로 우리 조명이 또 남다르죠.
어, 저게 제 식탁 등 같은 건가 보다.
그래서 우리 쓸모없는 아일랜드 식탁 빼고 여기에다 육 인용까지 딱 가운데에다 배치하면 정말 짱일 것 같아요. 측면으로 보시면 우리 냉장고 박스 크게 마련되어 있거든요. 냉장고 큰 거 두 대나 아니면 빌트인으로 쫙 넣으셔도 될 것 같아요.
팀장님, 여기 비어있잖아.
에? <laughs> 그러니까 어떻게 문 달아줘?
어, 문이 아닌 거 아니에요?
아이, 아 이거 우리 입주자 고객님 그 입주 선물로 해드렸는데 이 비싸, 많이 비싸. 요즘 몰랐더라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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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자로 시작한다고?
오십만 원이거냐?
<laughs>
<laughs> 상부장, 하부장 수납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죠, 팀장님.
오, 근데 수납도 많긴 많은데 크기도 엄청 커서 너무 시원시원해.
그러니까 대가족 충분하겠죠.
오, 정말 충분해요.
후드 삼 구 하이라이트와 주방창이 남다르고 또 와이드 개수대까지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 짝, 저 짝.
<laughs> 아무 짝이나 해주세요.
<laughs> 야, 나 몸치야. 최선을 다하고 있어.
<laughs> 알겠습니다.
이 짝 들어오세요. 여기는 수납도 부자지만 이렇게 팬트리라고 해야 되나? 다용도실. 앞쪽에도 있지만 여기는 바닥까지 다 우리가 보일러 들어오거든요, 팀장님. 그렇기 때문에 여기 시스템장 하셔가지고 팬트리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팬트리 창도 엄청 크게 내져 있다. 아, 비키세요. 이 짝은 우리 다용도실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앞쪽으로 보조 주방 크게 짜드렸죠. 수납하세요. 곰국 끓이세요. 가스레인지까지 넣어드렸습니다. 뒤쪽으로 워시타워 놓으셔도 충분한 공간 나옵니다. 아, 이 집에는 팀장님 시원시원하지만 또 창문까지 시원시원하게 내드렸다. 그래서 환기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거실 공간을 가야 되는데 간만에 또 뛰어볼까, 팀장님?
이야, 크다.
창가 쪽이 오천입니다.
와, 커, 커.
사이즈 진짜 크죠?
오, 진짜 괜찮아요.
그리고 오늘의 현장요, 전면 view 좀 보세요.
오, 완전 뻥비야, 팀장님.
뻥 view의 정남향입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이쪽으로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우물형 천장에 또 엘이디로 잘 넣어드렸고, 이 짝, 이 짝 콘센트를 다 넣어드렸기 때문에 소파, 티비 취향껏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밑에는 강마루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안방 공간 가실 건데, 아, 안방 공간 사이즈도 삼천오백에 사천사백.
와, 사이즈가 진짜 시원시원하다.
와, 시원시원하다. 그쵸?
맞아요.
어, 나의 로망 two bed 놔도 엄청 공간이 남겠죠.
오, 진짜 커요, 팀장님.
위쪽으로 시스템 에어컨과 양창으로 이루어져 가지고요. 햇살이나 환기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앞쪽으로 가시면은 우리 드레스룸 공간인데 보이지 않게끔 요렇게 도어를 달아드렸기 때문에 지저분하지 않을 것 같아요.
와, 팀장님, 여기 시스템장도 엄청 크다.
그죠?
이거 드레스룸 아니에요?
딱 봐도 드레스룸이잖아.
오, 그러니까요.
네, 앞쪽으로 화장대 마련해 드렸어요. 의자만 갖고 오세요. 시스템장 여기 기역자로 다 둘러치기 해놨거든요. 딱 봐도 충분한 수납 가능하죠.
어, 이거 아파트 웬만한 드레스룸보다 훨씬 크다.
그러니까요. 요새 빌라도 굉장히 잘 지었다니까요. 팀장님, 여기 둘러치기 기역자로 하는 것만도 돈 엄청 들어.
어, 맞아요.
그러니까 돈 안 들여도 돼요. 이 집은 곳곳마다 환기창을 정말 잘 내놨다. 복 들어온 집은 환기가 잘 돼야 돼.
뭐, 팀장님, 부부 욕실은 안 해? <laughs>
부부 욕실인데요. 아이, 가끔 빼먹냐. <laughs> 집들이 시원시원하게 잘 빠져갖고 내가 자꾸 이걸 빼먹었네. 부부 욕실인데요. 욕조 들어갔네요.
와, 여기도 사이즈 괜찮다.
사이즈 괜찮죠? 작지 않고요. 샤워 수전과 기본적인 도기 제품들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짠! 위치가 바뀌었죠?
어, 진짜 바뀌었어요.
아까 이렇게 널찍하니 되어 있었잖아요. 위쪽으로 조명 예쁜 거 되어 있거든요. 디피한 것처럼 육 인용 식탁을 놓아도 충분한 공간이 나온다는 걸 보여드리려고 지금 꾸며진 집에서 하고 있어요. 오늘의 준마팀장 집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이 현장의 분양가는 삼억 좀 넘는다고 말씀드렸죠. 실입주금 같은 경우는요, 포천 통틀어 최저 실입을 자랑하는 현장이에요. 유지 말씀드렸죠? 오늘 현장이 마음에 드셨거나 직접 저와 동행해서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요, 상단에 매물번호 기억하셨다가 대표번호로 전화주세요. 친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싸다구티비만의 특별한 혜택은 곳곳에 다 마련되어 있거든요. 같은 집이라도 혜택들 좀 많이 받고 마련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당최 누가 답한 거예요? 아우 나.